한 해가 시작된 지가 어저께 같은데 한 해를 이렇게 반을 보내는 반환점을 맞는 유월 아침 이렇게 월삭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숨가쁘게 또 달려온 이 지난 오 개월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그리스도인 선교 사명, 그리스도의 향기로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되짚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말씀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한번 되짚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 집집마다 이렇게 뭐 향수 한두 개 정도는 아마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처음 어, 성지순례에 가서 이 프랑스를 방문했을 때에 이 가이드가 저희들을 데리고 향수 판매하는 데를 갔습니다. 패키지 여행이기 때문에 향수 판매하는 데를 이제 가서 이렇게 뭐 선전을 막 해서 또 거기에 마음이 움직여 가지고 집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이런 향수 한 병을 샀습니다. 거금을 주고 샀는데 사용을 안 해서 지금도 한 이십 년 넘게 지금 장식장에 장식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충격을 받은 것은 바로 이 향수 가게에 새겨진 화장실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왜 이 toilette라고 하는 이 표현이 여기에 기록되었을까? 가이드가 설명을 하는데 옛날에 프랑스의 절대 왕권을 확립하려 했던 루이 십사 세가 화려한 궁궐을 지었는데 그 궁궐에 화장실을 제대로 만들지 않아 가지고 거기서 많은 악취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별의별 방법을 다 쓰다가 만들어낸 것이 향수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향기와 냄새는 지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향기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찡그리게 하는, 인상을 찡그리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떤 향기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도취되게 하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맛있는 음식이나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의 냄새를 맡을 때에 나도 모르게 그 냄새를 향하여 이끌림을 받는 것은 그 냄새와 관련된 어떠한 경험들이 우리의 뇌리 속에서 되살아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학자들이 말할, 말하기로는 음식의 맛을 기억하는 것은 혀가 아니라 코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냄새를 통해서 우리는 맛이나 다른 많은 기억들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냄새로 인한 향수는 언어나 사고에 의해 희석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의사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했어요. 치매가 오는 전조 증세 중에 하나가 후각을 잃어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연세가 많이 들고 냄새 맡는 그 후각 기능이 점점 축소되면은 냄새만 못 맡을 뿐만 아니라 기억력도 상실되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프랑스의 시인이었던 빅토르 위고는 이렇게 기록했어요. 향기처럼 추억을 회상하게 하는 것은 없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향기나 음식의 냄새를 맡으면 그것과 관련된 추억들을 자동적으로 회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프랑스의 패션 디자이너였고 또 자신의 이름을 따서 유명한 그 패션 메이커를 만들었던 이 장폴 고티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향기는 기억의 가장 강력한 형태이다. 참 어, 저는 이 표현을 어, 보면서 야, 향기가 이만큼 중요하구나. 어, 제가 이 코로나 첫 번째 걸렸을 때 나타난 증세가 후각을 잃는 거였습니다. 후각을 잃으니까 맛도 잊더라고요. 그래서 이 청국장, 그 강력한 냄새가 나는 청국장을 먹는데도 청국장 그 콩 알맹이를 씹는 촉각을 잊지만은 청국장 냄새, 맛을 전혀 못 느끼는 희한한 현상을 제가 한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향기는 우리의 기억력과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시인이었던 마크 네포는 꽃들은 벌들에 대해 꿈꾸지 않는다. 꽃을 피우면 벌들이 날아오는 것일 뿐이다. 그래서 이 향기는 사람뿐만 아니라 곤충이나 다른 생명체들까지도 반응하게 하는 굉장한 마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스프롤이라고 하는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서 발견한 가장 감미롭고 아름다운 냄새와 향기는 모든 인류를 위해 십자가상에서 단번에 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향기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렇게 프랑스의 무슨 유명한 향수로서 우리의 삶의 향기를 풍기는 것보다도 더 누군가에게 강력한 행동을 제어하고 이끌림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영향력은 그러한 우리의 육신의 후각을 통해서 맡는 그러한 냄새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속성을 드러내는 향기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하고 느끼게 하고 이끌리게 하는 그러한 향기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 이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가장 강력한 향기, 가장 구속력이 있는 향기, 그것은 자신을 내려놓고 비우고 희생해서 누군가를 위하여 봉사하고 베푸는 삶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는 그 위대한 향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당신의 백성들과 제자들에게 그 동일한 향기의 사명을 수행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팔 절에 그 수양의 전부를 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이 구약 성경의 여러 희생제사 제도 가운데서 특별히 번제는 어떤 희생제물을 남김없이 송두리째 바치는 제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고기 타는 냄새가 뭐 그래 향기롭겠습니까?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 이 번제는 가장 향기로운 냄새의 제사로 명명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남김없이 송두리째 하나님께 바치고 드리는 삶의 제사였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온전한 희생을 상징하는 제사였기 때문에 이 제사는 향기로운 냄새의 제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에 그 만찬장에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을 씻겼던 기록을 우리는 봅니다. 물론 그 비싼 향유를 붓는 그 향유의 향기가 그 다락방을 진동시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향유의 향기보다도 더 진한 향기는 사랑과 감사와 희생의 정신이 담겨져 있는 마리아의 행동의 향기, 그가 보여준 아름다운 속성의 향기가 더 강력한 냄새로 그 방을 가득 채웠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분명한 삶의 사명이 있습니다. 미국의 시인이었던 헨리 데이빗 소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의 향기가 대기의 일반적인 향기를 더욱 가중시키도록 처신하라. 우리의 실내 또 병원의 곳곳에 꽃이 있고 화분이 있고 또 거기에서 발생되는 향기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속성을 드러내는 삶의 향기가 없다면 우리는 그 꽃의 향기마저도 감소시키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식물을 통한 향기, 때로는 구석구석에서 자동으로 오토 시스템에 의해서 정기적으로 뿜어내는 방향제보다도 우리가 표현하고 환자들에게, 병원을 찾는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숨은 작은 봉사와 친절을 통해서 우리의 인위적인 향기를 더 가중시키는 그러한 작은 사랑의 실천들이 우리의 삶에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직장을 찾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가슴에 담겨져 있는 그리스도를 더 많이 기억하고 더 강력하게 기억하는 그러한 위대한 선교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화이트 부인은 그의 설교집 이 권 백육십구 쪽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위한 그분의 희생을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도록 하자. 우리 모두 자신의 삶에서 그분의 품성의 향기를 드러내도록 하자. 그대의 말에 향기를 품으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대들의 생애를 지배하도록 하자. 그대들의 말이 아려석인 은쟁반의 금사와 같이 되게 하자. 특별히 우리가 표현하는 표정과 말의 향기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품성의 향기를 드러내도록 하자 했습니다. 이 정로의 계단 칠십칠 쪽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속에 있으면 마치 좋은 향기 같아서 그것을 숨길 수 없는 것이다. 이 사랑의 거룩한 가마는 우리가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이 받게 될 것이다.
선한 삶의 향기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부르지 않아도 홍보가 되고 퍼집니다. 마치 두리안이 냉장고 속에 넣어서 문을 쳐닫아놔도 냄새가 새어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선한 삶의 품성의 향기는 그렇게 드러나고 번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일상의 삶이 우리를 피곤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때로는 뜻하지 않는 어려움과 또 반대와 역경을 겪는다 할지라도 오늘 마크 트웨인이라는 이 미국의 소설가가 말한 이 말처럼 용설한 바이올렛이 자신을 뭉개는 구둣발을 향해 향기를 토해내는 것이다 라는 이 말처럼 우리가 일상의 업무 가운데 받는 적잖은 스트레스와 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바이올렛은 자신의 형상을 일그러뜨리고 뭉개버리는 그 구둣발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향기를 묻혀서 그 구둣발이 어디를 가든지 자신의 향기를 전달하는 도구로 삼아버리는 이 위대한 모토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냄새를 전달하는 냄새의 선교사, 냄새, 향기를 드러내는 통로로서의 삶을 충성되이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한 달, 이 유월 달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더 아름답고 소중한 한 달로 장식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옷깃이 스쳐 지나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가 퍼져나가는 위대한 삶의 한 달을 새롭게 장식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주님, 지난 오 개월 동안 이천이십삼 년도의 삶을 주의 은혜 가운데 지나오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한 해의 반환점을 돌게 될 이 유월 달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더욱 감사드리며, 부족한 흙으로 만든 토기와 같은 우리의 삶이지만은 주님, 우리에게 하늘의 옥합과 하늘의 특별히 그리스도의 선한 감화력을 우리의 가슴에 채워주셔서 우리가 일하는 터전마다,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곳곳마다 우리 가운데에 계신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가 울려 퍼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위대한 명령과 사명이 우리의 소박한 삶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삼육부산병원이 큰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큰 일이 있을 때마다 더 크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더 크게 그리스도의 속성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 마음껏 일하게 되는 위대한 역사가 풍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의 생업에 함께하여 주시고 제목을 두고 드리는 기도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기도가 영글어가는 한 달 새로운 유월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